이제 놀아볼까?
니달리 한번 볼까? 일 대 사 니달리 그렇게 쉽다던데. 이게 그냥 템 안 줘도 되나요? 체력 회복까지 있네. 보여줘. 아마 옆에 공격도 튕기고. 와, 체력 회복이 너무 맛있네. 그렇지. 그리고 와, 니달리 너무 쉽게 깬다. 베인 룬 오 등급 한번 보고 싶게 한데, 그죠? 선봉이랑 동특 켜고 또 자르반이 선봉 학살. 크, 시너지 맛있다. 세나 제드 넣으면 되겠다. 어서오고. 어, 오 등급 베인 진짜 맛있겠다. 구루를 완벽하게 들어가주자. 그래서 하나 까자. 사이퍼. 쟤는 어떻게 깨나 한번 보죠. 사이퍼 지금 진짜 구려가지고. 아, 이게 탭을만 하나 할까? 어, 벌써 딜 맛있다. 세라핀 한번 잡아볼까? 따당 따당 따당. 그렇지. 피관리 달달하구만. 공속 올라간 거 없는데? 신속하게 삼 회 공격만 하고 끝. 근데 신속하게 삼 회 공격이지 구인수가 쌓이니까. 저게 이제 구인수 쌓는 느낌이지. 어이씨. 아, 지크 효율 좀 구리긴 한데. 아유, 몰라. 먹고 생각. 오, 뭐야? 오, 쉣. 인피가 있어야 돼. 지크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인피, 인피가 와야 돼. 와, 오십 골? 와, 오십 골은 좀 클릭할 만한데. 에라 클릭해. 제발. 나이스! 야이 쫄보 새끼들 그냥 달달하구만. 지금 제드보다 얘가 더 세겠다. 자, 이제부터 연승 가보자고. 유난 하나만 넣으면 개맛있겠네. 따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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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당. 베인짱 제발. 아, 이거 지면 안 되는데. 아, 아, 구루루부터 하자.
그렇지. 구르르 시작됐다. 두 칸 넘어 광선 발사. 잘 묻히는데? 지팡이 뺄 데도 없는데 이거 빼버려. 개인장 가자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날아가는 거 지려요. 그렇지 그렇지. 미쳤는데? 오 등급의 찐 주인은 베인이었나. 세나 왜 이리 잘 나오노? 어?
적을 쓰러뜨려라.
미치겠네 베인아. 가자 구르르. 미친 구르르. 좋아요. 스킬 한번 쓸 때 타다닥 터지는 게 맛있네. 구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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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르. 뭔가 화려하긴 해. 동특 이거 발사하는 거랑 같이 해가지고. 와이구야. 어, 이건 무조건인데? 스킬에 치명타 적용하고 지크까지 터지면 개맛있는데 이거는 그럴 수가 없다. 베인이 안 나온 것만 빼면 진짜 완벽한. 아니 오늘 리롤 왜 이러냐 진짜. 나한테 왜 이래. 괜찮아 괜찮아. 앞라인 단단해도 뒷라인부터 자르면 돼. 그치, 치명타 터지고. 적용되고 있는 거지 치명타. 뒷라인부터 족쳐! 타다다다. 세나 왜 일 잘하냐? 베인아, 베인, 베인, 베인. 살짝 복구했고. 왔다. 근데 얘 전투증강 하나밖에 없나? 할만혀, 할만혀. 고정딜로 뚫으면 돼. 제발. 나이스. 씨씨 좋았고. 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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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! 됐다. 고정딜 달달하구만. 사이퍼 죽었다. <laughs> 아 진짜 사이퍼 제발 상향 좀 해주라. 너무 불쌍해 죽겠네 그냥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, 살, 살. 와, 이거 이성베인으로 게임 끝난 거 아니야? 관식이. 할만해 할만해. 레오나 이성이야. 구르르 구르르 구르르. 스택 미친듯이 쌓아봐.
다다당 다다당 다다당. 버텨 버텨 버텨. 뚫으면 돼. 고정피해. 고정피해 뚫으면 돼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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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딜라인 다 잡았다. 와, 베인 미쳤. 야, 이성인데 이거 말 안 되는데? 아, 제발 제발 베인아. 어? 미치겠네. 어? 너 뒷라인 진짜 약하게 생겼네. 무난으로 다 뚫린다잉. 스택 쌓자 가자. 그 짤딜 맞아도 괜찮은 게 학살자로 피업이 있어. 딜라인 다 뚫렸죠? 어이구, 칠 연승 좋다. 슬슬 찍어야 돼. 슬슬이 아니야. 이젠 무조건 찍어야 돼. 제발 베인짱 제발. 한 마리 제발. 와, 미치겠다 진짜. <laughs> 진짜. 루루야 가자. 다당 다당. 아이고, 이제 너무 세다. 너무 무난하게 센데? 전투 증강을 사기적으로 좀 먹어서 그런가? 그럼 세나도 하나 찾아야지. 세나짱 또 시작이니? 이건 나눠주고 가자. 가만히 있으면 돼. 이거 초가스 삼 오 먹어. 이 뭐냐 이거? 계약하게 생겼는데? <laughs> 샌드백 미쳤구만. 만 사천 딜 우마이. 아, 진을 이렇게 쓰는구나. 진 좀 세니? 한번 보자. 얼마나 치는지 한번 보자. 제발 인피만은. 아, 나이스. 크가가 뒷라인에 있는 거 살짝 손해긴 한데 그죠? 굳이 지크 받지 말까? 그냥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오, 여기 좀 빡세 보인다. 고정딜 보여줘. 구르르 구르르 구르르. 아이고, 여기 좀 쎄한데? 구르르 구르르. 오오오오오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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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우 쉣. 딱 느낌이 여기 있는 세나가 먼저 따여서 졌다. 샤코의 뒷라인 들어올 수 있니? 어이 깜짝아. 샤코 잡았나? 그렇지. 샤코 따위는 안 되지. Nice. Value 올리면 이제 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렇지. 구렙 찍고 육선봉 하면 다 이길 자신 있다. 지금 못 찍으면 너 끝이야 임마. 찾아야 된다 제리. 아이고 얘는 끝났다. 치감이 없나? 치감이 좀 애매하긴 한데 못 칠 사람도 없네. 쟤도 빙이나 줘보자. 그거지. 구인수 별로 쌓지도 못했네. 얘가 문제인데 일단 같이 때리고. 뭐야? 세나가 딜 더 잘하네 이제? 어, 레왕 잠깐 쓰자. 세나 딜 볼까? 템 오히려 지금 맛있게 준 건가? 어? 그냥 이기는 거 같은 느낌. 뭐야? 아닌가? 세나야! 아! 야, 그래도 세나 일 잘한다. 가자. 괜찮아 괜찮아. 이제는 진짜 이겨. 무슨 일 있어도 이겨. 이제 제드 이성 찍고 템 주면 딱 깔끔하겠다. 육선봉이야. 어디 한번 뚫어보거라. 오케이 오케이. 베인 안 맞았고. 스택 쌓아라. 가자. 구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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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르. 그렇지. 어, 너 뭐 먹을 건데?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게 제드 이성. 앞라인아 좀만 버티기만 해봐. 버티기만 해봐 버티기만. 세나야 가자. 와우! 이제는 뭐 확정이다. 와, 얘네들 딜량 미쳤는데? 그렇지. 쟤들 템만 좀 맛있는 걸로다가 주면 딱 좋겠는데. 맞아 얘들아, 스택 쌓아 스택 쌓아. 쟤들 살아있니? 옳지 옳지. 삼 캐리야 삼 캐리. 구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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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르. 어? 옳지. <laughs> 와, 얘네들 딜량 미쳤는데? 쟤들은 여기서 뭐하냐 얘는? 템이 좀 구리긴 해. 쟤들 뭐 하기엔 템이 좀 구리긴 해. 치명 믿고 가자. 이게 지금 증강 효율이 너무 좋아서 정손이 맞을 거야. 와, 근데 아구몬 스택이 너무 높은데? 쟤들야 너도 이제 활약할 수 있다. 그렇지! 뒷라인 긁어주고. 됐다. 이거 이제 구르르 따면 돼. 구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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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르르.
제드 삼 등 좋다. 니트로는 <laughs> 제가 해본 결과 딱 이게 다야. 딱 이 순방이 다야. 일 등이 절대 안 되는 느낌. 제드야 활약하자. 그렇지. 딜라인 슥 들어가보자. 슬 찔러주자. 그렇지. 긁어주고. 그렇지. 하... 제드가 하나 땄다. 그렇지. 와, 세나 딜 봐. 와, 증강을, 증강으로 좀 사기치긴 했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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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야.
Four, two, four, three, four, two, four, forty.